이게 뭔 꽃이야? 이 노란 꼭 거기 같아. 어? 달맞이 꽃이야. 달맞이 꽃이야? 달맞이가 양귀비. 꼭 거기 같아. 양귀비 노란 거. 같기도 해. 그래, 달맞이 꽃 이렇게 안 생겼어. 우리 집에 달맞이 꽃 많아. 양귀비 꽃 같기도 하고. 양귀비 노란 거 같아. 양귀비구만 꽃이 꼭 그 모양이네. 양귀비. 아, 주민이 오세요. 저기 영순 언니 그거 뭔가 좀 들어봐.
꽃 양귀비과야.
어쩌면 제가 이렇게 얇은데 올라가서
진짜 양귀비는 더 이쁘고.
거기 희한하다. 거기 여기 꼭 이거 봐, 양귀비.
뭐래? 이름이 뭐래? 기숙씨 이름 뭐래?
이름 몰라.
야, 찍었을 거 아니야 사진을.
안 찍었어. 그거 없는 나 없어 그거.
이쁘다.
크잖아요.
근데 이게 양귀비 까면
흰색 노란색으로 돼 있잖아요. 이거는
근데 자시 짧겠네. 그래도 사람이 없어서 사진 찍는 데는 끝내줘. 한 명씩 찍어 비켜.
나? 응. 나 비켜야 돼?
아니, 옆에 비키라고.
그래, 난 옷 좀 벗고 시원하게. 좋았어!
시도 때도 없이 들어?
조금만 넣고. 오케이. 건방지고.
건방지게?
어, 건방지게.
건방지게. 쩍 벌려?
아, 쩍 벌리는 건 좀 웃기다.
그래, 알았어.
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. 자, 간다.
알았어? 아, 나의 명당자리를 뺏겼네.
이 꽃 이쁘다.
건방지게 해봐.
저기 서서는 안 나와? 저 멀리 저 경. 자, 그다음 언니.
우리 다 엎어져서 찍어봐.
꽃을 배경으로.
엎어져서.
멋지다.
언니 이 앞에 멋있지 않아?
멋있어 다.
아주 좋아. 사진 빨용 옷이야 이거는.
오, 죽인다.
입구에서 찍으세요.
네, 지금 내가 그럴라 그랬어요.
오, 좋아. 예, 맞아.
오케이.
왜 나 때는 안 알려줬어?
자, 그다음 언니.
빨리 이쪽으로 한 사람씩.
자.
야, 허벅지 섹시하다. 모른다지만 다 했지? 그럴 줄 알았어.
택시 어떻게 다리가 기부스한 다리 같아. 응.
정답.
응.
빨리 알아듣는다. 모기들이 따라다녀. 모기도 예쁜 건 알아봐.
그래?
어.
아, 언니 또 말도 이쁘게 잘하네. 갑자기 좋아졌어? 모기가 안 미워지네. 왜 이렇게 이쁘냐?
너는 누구야? 이 너무 이쁘다.
누군데?
얘 좀 찍어봐요.
누군데? 비켜봐.
바람꽃이야 걔가?
의제 바람꽃.
바람꽃이 많은데 이것도 바람꽃,
중부지방, 우리 충청북도 그쪽 강원도 그쪽에 많이.
그러네, 이파리가 같네, 비슷하게.
이것도 바람꽃 비슷한 건데 이거 더 이쁘다 바람꽃이.
어, 잎사귀가 비슷해. 응.
뭐가?
아까 그거 함경 딸기
언니 그건 함경딸.
꽃이 많이 와 있더라니까 여기에.
가위, 미나리, 아재.
바위 미나리 아제비.
제주도 고산지대.
자, 너 쓰고.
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안 키운다.
응.
이상입니다. 몽골이었습니다.